지금 top 부분하고 지금 이렇게 모류 갈라지는 이 부분을 이제 제대로 지금 잡아 갈 겁니다. 자, top에는 자연스러움을 이렇게 주기 위해서 사 호로, 지금 사 호로 winding 했고요. 지금 자연스러운 볼륨 파마를 하기 때문에 고무줄이 아닌 이렇게 온밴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는 바로 지금 삼 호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한 바퀴 반. 지금 이렇게 실리콘 성분으로 이렇게 밴딩이 바뀌었거든요. 바뀌어서 조금 더 짱짱합니다. 자, 요 밑으로부터는 제가 고무줄 밴딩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컷. 자, 옆 사이드, 음, 옆 사이드 지금 요렇게 온밴딩으로 쭉 들어갈 거예요. 여기가 많이 꺼져서 밑에서부터 들어갑니다. 자, 뒤에는 여기 선생님이 하실 거예요. 모류 교정은 선생님이 다 하고, 원장님이 교육받으러 오신 원장님이 하실 거예요. 자, 여기 사이드는 여기를 조금 띄워놓고 해야 돼요. 여기까지 바짝 가서 말아버리면 안 돼요.
자, 이게 삼 호는 지금 보면 이렇게 거는 거지 끼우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걸어가지고 그냥 넣으면 바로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바로. 부드러운 C컬 파마 할 때는, 어, 이렇게 밴딩이 이게 자연스럽고 볼륨감도 좋고 파마랑 연결이 되게 예쁘게 돼요. 숱이 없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촘촘하게 지금 잡았습니다. 섹션을 좀 더 많이 살려드리고 싶어서. 자, 요렇게 첫 번째 처음에 딱 들어갈 때 체결이 딱 되고 나면은 여기는 그냥 저절로 이렇게 밀어 놓으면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조금만 약간 더, 어. 자, 지금 교육생이 오늘 오전에 오셔서, 어, 교육을 받고 지금 바로 손님 머리에 시술하는, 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굉장히 잘하시네요.
다시요.
음, 이 머리 조금 이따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음, 됐습니다.
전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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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버릴까?
지금 오전에 오셔가지고, 어, 와인딩 연습하시고 지금 바로 손님 머리에, 어, 바로 시술 들어가는 겁니다. 교육을 받고 바로 시술까지 해보셔야지 가게에 가셔서 바로 지금 샵에 가서 고객 머리를 할 수 있게끔 지금 실전까지 하고 가시는 겁니다. 교육받을 때. 자, 지금 두 사람이 하니까 빨리 끝나겠죠? 혼자 하는 것보다. 좀 더 작아도 돼. 됐어요. 자, 텐션 느껴보세요. 자, 언니, 언니 어때요?
음, 음,
텐션? 좋아요? 어, 내랑 텐션 비슷하대.
음.
자, 지금 오늘같이 이런 피드백을 바로 받고 가면은 이제 가게 가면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내가 자신감 있게 손님한테 접근할 수 있거든.
자, 언니 어때요?
음, 한결 부드러워졌어.
어, 자, 네. 자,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고칠 수 있게끔 이렇게 피드백이 되는 교육이라서 원장님들이 오시면 그 다음 날부터 바로 하실 수 있게 도움이 많이 되어요.
음, 음.
자, 원장님 한 개 더 말아볼게요.
응,
예, 머리 교정을 한 개만 더 말고, 예, 정님 옆에 사이드로 갈게요.
네.
음, 여기 하나만 더 하고, 자, 해보세요. 오늘 교육 받고 가셔서 샵에 가시면 최소한, 음, 가발 한 통 정도는 더 연습을 해보시고 고객님한테 접근하시면 이제 고객님이, 어, 만족할 만큼의 어떤 실력이 나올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조금은 불편할 수 있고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아서. 근데 지금 이게 머리 교정 노트로 하는 게 사실 미용실 원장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있어야지만이 심하게 갈라지고 틀어진 머리를 이걸로 잡아낼 수 있어요. 음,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 아, 예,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돼요.
밑에서부터
이 앞머리도 앞에 덮을 거를 또 넘겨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들어갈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끼우면은 딱 서요. 끼울 때는 이렇게 끼우고, 끼우고 나면 이렇게. 왜냐면은 각도거든요. 탑에 그 파마 각도로 해서 와인딩 하기 때문에 와인딩하고 나면 딱 서, 설 거예요. 이렇게.
다섯 번?
음.
다섯.
이거 노란 거 좀 끼워줘요, 원장님. 음. 자, 이렇게 판넬을 잡고 두상 각도 약간 멀다. 조금 더 가까이 이렇게 끼우고 밀고.
다시 한번 끼우고 한 바퀴 반에서 완전히 발톱이 나 앞으로, 내 몸으로 완전히 발톱이 오고, 끼우고 잡고 묶고. 보기는 쉬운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된다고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리프팅의 장점이 뭐냐면 이 펌 자체는 이 기구가 있어서 펌을 훨씬 더 부드럽게 볼륨을 낼 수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
그 오늘 덜 씻잖아. 흰머리가 더 많이 보이는 건노.
보지 마세요, 그거는. <laughs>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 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비어 있네요. 이 부분도 좀 넣어야 되겠죠? 이 부분도 제가 하나 더 들어갈 거예요. 이게 하다 보면 뭔가 부족한 부분에는 보시고 눈으로 확인하시고 조금씩 더 넣으시면 돼요. 자, 끼우고 이렇게 밀고 끝. 지금 이분은 직펌을 할 예정이고, 직펌은 총 타임을 제가 십오 분 두고 중화제 할 예정이니까 와인딩 하는 시간, 어, 직펌, 어, 시간, 그러면은 와인딩은 십 분 만에 제가 끝나거든요. 그러면은 십 분 와인딩하고 십오 분 뒤에 중화제 하려면은 뿌리가 이십오 분을 견딜 수 있는 약을 만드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두피가 그래도 모발이 좀 건강하고 머리는 힘은 없지만 건강한 머리예요. 그래서 펌제를, 이 펌제랑 후코오일이랑 <laughs> 반반 반반 믹싱해가지고 지금 여기 반반 믹싱 했는 게 있는데, 이렇게 믹싱해서 지금 바를 예정입니다. 자, 약 바르는 거 살짝 이렇게 발톱에다가, 발톱에다가 살짝 위에 발톱에 고무줄 밴딩 했는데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바를 예정이에요. 이렇게.
약을 너무 많이 안 발라도 잘 나와요. 대부분 원장님들이 자글거린다, 뭐 꺾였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거는 약 바르는 거를 원장님들이 좀 원활하게 못 발라서 그런 거고, 자, 온밴딩은 요렇게 잡고 요렇게 콕, 콕. 자, 여기도 콕, 콕. 그러니까 홈에다가 콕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쪽에 발라놓은 약이 조금 남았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멀티펌 젤을 더 믹싱해가지고 그냥 전체 winding 들어갈 거예요. 지금 이 머리는 파마했던 머리이기 때문에 멀티펌만 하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어서 여기 지금 뿌리에 발랐는 오 대 오로 발랐는 약에다가 지금 멀티펌 젤을 섞어요. 섞어서 지금 여기 winding 들어갈 겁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 가고. 자, 보통 기본 파마는 로트 두 개, 로트 하나가 이게 여기 리프팅 로트 한, 두 개에 파마 한 개가 들어가는데 볼륨 파마이기 때문에 지금 로트 세 개가 하나의 판넬이 될 거예요. 요렇게. 자, 빗질을 밑에서부터 이거 지금 winding 해놨는 게 골고루 가지런하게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빗질도 중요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약을, 그리고 파마 각도는 파마 두상 각도 구십 도. 자, 고무줄을 저기 종이를 두 개 대고 파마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리프팅 세 개에 지금 로트 한 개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타는 겁니다. 처지면 안 돼요. 자, 여기도 원장님들이 오셔서 이렇게 레슨 받으시고 시술하는 거를 직접 보시면 대부분 원장님들이 미용을 오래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기만 해도 다 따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힘든 게 뭐냐면은 혼자서 할 수 힘, 힘들어하는 부분이, 어, 약제 선택이라든가 약의 피에이치 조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원장님들이, 어, 아직까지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저한테 개인 레슨 받으러 오시는 거고요. 하루 수업만 받아도 지금 원장님들이 다 소화가 되니까 샵에 가셔서 매출 올리는데 그렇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자, 지금 샴푸하고 난 뒤에 지금 느낌이에요. 보이시죠? 뿌리 살아있는 거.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분이 있는데도 볼륨감이 굉장히 좋아요. 좀 말려볼게요. 지금 볼륨감이라든가 중간에 그 갈라지는 모류가 그냥 백 퍼센트 커버가 다 되었어요. 보이시죠? 어, 깜짝 놀라네요.
음,
지금 교육받으러 오신 원장님 지금 봐요. 속에도 지금 부드러우면서 볼륨각이 어,
어디가 갈라져 있었던 부분인지, 어, 전혀, 어, 티가 안 날 만큼.
그러니까 갈라져 있는 부분을 찾을 수가 없을 만큼. 맞아요. 근데 지금 그냥 말린 머리예요. 그냥 드라이로 그냥 말린 머리인데 볼륨감이 이렇게 좋고 결감도 좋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 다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응. 이모 부임 할 때 그 한국 그 하- 하잖아. 참여.
볼륨감이 예쁘고 옆 사이드도 많이 뜨고.
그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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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제 준비해서.